그 고속가도로 올려가지고 80km, 100km로 오다가 이제 진동에서 퍼졌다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
날 따뜻하네요, 그죠?
그러게요. 바람이 조금 불어서 그렇지.
Oh my God! 아, 형님 차 진짜 많습니다, 오늘.
그러게요. 날씨가 좋네요.
날도 다 놀러 가는 것 같다. 열선 꺼야 되겠는데?
열선을 켜놓고 있었어요. <laughs>
뭐, 무섭거든.
삼촌이 지윤이 용돈 줬잖아, 저번에.
동양 최대의 다리.
잡히나?
<laughs>
뭐 질러.
야,
이야, 자세 좋다.
요,
자세 좋아.
다리가 안다. 야,
슈퍼맨이네.
저 혼자 탔다. 그러니까 어떻게 올라갔지?
오, 좀 한다.
너 어떻게 올라왔어? 어? 너 어떻게 올라왔어?
하겠는데.
분명히 좀 전에 여기 걸어 다녔는데? 어? <laughs> 이 새끼 봐라. <laughs>
야, 응.
오빠 달려.
오빠 달려.
응?
너무 째지 마이소. 가세요.
가다가 펴지겠네요.
아, 진짜요?
예, 클러치가 계속 떠네요.
어떡할까요? 지금 바로 복귀할까요, 그러면?
일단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예, 가속이 안 붙어요.
예. 예.
아, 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. 약전에 투어 했다가, 아, 태재하고 기호하고 세 명이서 들어가면 했더만은, 클러치 좀 붙어피더라고요.
예. 예.
그래갖고 세워놔갖고, 한 30분 태재가 꽂혀가지고, 밑에 거 풀어가 했는데, 보니까 지금 다 됐나 봅니다. 클러치가.
아, 좀 살살 가야 되겠는데? 그러면 지금 변속은 거의 안 하면 상관없는 거죠, 그죠?
그렇죠. 기어 칠 때마다 노네, 이제. 스르륵, 스르륵 하네.
아, 일단 변속을 최대한 적게 해가지고 가보시다, 바로.
예.
예.
형님, 클러치 아까 출발할 때부터 상태 안 좋았어요?
저번 주에 손 봐가지고 괜찮은 줄 알았더만은 클러치 판이 다, 유격 문제가 아니고 판이 다 됐나 봅니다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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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넓은 데로 가시지 또 그 사이로 그래 갑니까?
잘 달래가지고 가봐야 돼.
<laughs>
3단에서도 가만히있고 그냥 쑥, 제자리에서 그냥 쑥 하네요, 지금.
아, 동력 전달이 지금 안 되는구나.
예, 아예, 그냥 출발도 야라면서.
예. <laughs> 골치 아프다, 와.
야, 마당까지 갈란가 모르겠네. 아,
무슨 일이세요?
용달 불러야 되겠네. <laughs>
아, 진짜요?
섰다 가니까 출발이 거의 이제 출발이 안 될라네요. 아, 요, 일단 진주만 통과하면 진동까지는 어째 가지겠거든요.
네.
한번 그거 떼놔비면 되는데, 지금 진주 여기를 벗어날 수 있을란가는 모르겠어요.
경상대 입구에 있거든요, 제가.
예.
요 근처에서 일단은 차를 대고 좀 기다릴게요.
소리만 나고 지금 차가 앞으로 안 가요. 소리만 올라가고.
어.
<laughs> 미치겠다. 오르막은 올라가야 될까, 이거 오르막은.
아,
일단 가속을 조금만 붙이면,
네.
아, 돌겠네.
지금 동력 전달이 돼요?
아니요. 2단 5천, 6천 RPM인데 66km 밖에 안 나가네요, 차가.
와, 지금 그러면 클러치가 계속, 클러치 판이 흔들고 있다는 얘기인데,
오일 다 탔대죠. 이래가면, 계속하면. 열은 계속 나니까, 안에서. 헛돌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요. 계속 올 때는 뭐 이상은 없어요, 형님.
흰연기는 안 나오지, 아직, 흰연기.
네. 형님, 뭐 이제 갈만합니까?
이 상태로는 가지는데, 이제, 가다가 서면 못 올라갈 것 같아요.
아,
근데 제일 문제가 오르막, 지금 오르막 노는 못 올라갈 것 같은데, 지금. 오르막만 지나면 진동까지는 갈 수 있어요.
Oh my God.
아, 씨, <laughs> 망했다. 와, 와, 뭐 안 드시고. <laughs> 기절하겠네.
아, 나, 씨.
기절하겠네, 진짜.
아, 뭐야.
여기 못 올라온다 하니까 여기 자전거 들어가고 있는데.
<laughs>
탄력이 안 붙는데. 아, 아, 기절하겠네.
저까지 어째 되긴 될 것 같은데.
<laughs>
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아, 미치겠네.
우리가 지금 저 초보 운전보다 느립니다, 형님. <laughs>
아, 부끄러워라.
저 초보 운전 우리 비웃고 갔을 거예요.
나름 지금 바람에 저항을 안 받으려고 지금 최대한 쓰고 있는데도 차가 87km 버티네.
아, 형님 유튜브 편집 잘해드릴게요. <laughs>
아, <laughs> 아, 부끄러워라.
아, 올해 투어는 준법 운전으로 마무리됐습니다, 지금.
아,
저 아저씨 가방 열렸는데?
<laughs> 칼이네, 칼.
아니, 가방 저기 가면 안 될 텐데?
그러게. 저 앞에 저기에 대놔야 되겠네.
와, RPM 올라가는데 진짜 바퀴가 안 굴러가는구나.
아,
와,
방클러치도 아니고, 이거는 완전 클러치 완전 잡은 거 비슷하게 그래, 지금.
와.
아이고, 죽겠네.
오늘 형님 투어의 마무리는 택시를 부르는 걸로. <laughs> 아, 진짜 클러치판 14,000km 너무했다. 어?
그 고속가도로 올려가지고 80km, 100km로 오다가 이제 진동에서 퍼졌다. <laughs> 진동까지 억지로 왔다. <laughs> 와갖고 퍼졌다, 퍼졌어. 와. 나중에 또 고맙습니다.
네, 형님 먼저 들어가세요.
예.
형님 가세요. <laughs> 이렇게 멀어져 가시네.
화이팅, 부장님. 화이팅입니다, 화이팅!